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십일 장을 좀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십일 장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구 절 말씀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구 절 말씀부터 교독을 좀 같이 좀 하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제가 먼저 읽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희의 주리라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내가 오늘 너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오늘은 약속의 땅에, 약속아, 약속의 땅의 삶의 특징, 약속의 땅의 삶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에 특별히 보면 이제 핵심되는 데가 십 절에 보면 그들이 들어가는 것이 구 절에 보면 젖과 흐르는 땅이고요. 십 절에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이들이 하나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바로 앞두고 모세가 이들에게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그 삶의 특징을 이야기를 해 줍니다. 물론 저들이 농사를 짓고 또 목축업을 하고 그렇게 생업을 하게 되면서 살아가게 될 것인데 그 기본적으로 애굽 땅에서의 삶과는 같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애굽 땅에서는 어, 너희가 파종한 후에 물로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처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했다. 그렇지만 십일 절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그 먼저 이스라엘, 아니, 이집트를 한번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기억하는 이집트, 애굽 땅의 특징을 보면 이제 뭘 기억해요? 피라미드가 기억이 나고요. 지금도 뭐 세계 불가사의 중에 하나죠. 어떻게 저거를 쌓아 올렸는지, 모세 있을 때보다도 더 먼저 있을 때였기 때문에 어떻게 저 건축을 저렇게 했을까 하는 것도 지금도 신비고요. 뭐 그 다음에 뭐 옆에 있는 스핑크스처럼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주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이집트가 되는 기억인데요. 어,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카이로, 어, 이집트의 수도인 카이로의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이집트는 이제, 어, 어쨌든 아프리카에 있어서, 아, 이제 그, 어, 북쪽이면서 그 다음에 북동쪽이죠. 동쪽에 위치해서 아프리카 크게 대륙에 보면 이제 맨 꼭대기 동쪽이면서 그러면서 이제 북쪽에, 아, 북쪽이면서 동쪽을 차지하고 있는 땅인데, 여기는 이제 이집트가 이렇게 경계선 이렇게 보이는데, 이집트의 특징이 뭐냐면 나일, 아, 여기에 뭐가 있어요? 나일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 나일강은 무려, 어, 뭐 보통 이제 청나일, 그 다음에 백나일강 이렇게 둘로 나눠지는데, 이쪽 위에 수단하고, 어, 이 더 위에 보면 이제 수단과 이쪽에 보면 이제 지도에 나오지 않는데 에디오피아에서 고원에서 흐르는 물이 둘로 이렇게 만나게 되면서 저 밑에까지 흐르는데, 아, 무려 길이가, 아, 굉장히 길어서, 어, 통계적으로 보면 한 육천육백칠십일 킬로미터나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는 굉장히 긴, 아, 나일강이 흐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이집트 땅이 살아갈 수 있게 된 이유는 뭐냐면 이 중앙에 나일강이 흘러가기 때문에 나일강 주변에서, 어, 물을 계속 끌어다가 이제 관개 시설에서 물을 끌어다가 농사를 짓거나 저 밑에 삼각도 지역, 저기서는 이제 완전히 이집트 사람들이 먹고 살기에 충분할 정도의 농작물이 이제, 에, 넘쳐나서 그렇게 해서 살아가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 비옥한 이 퇴적터가 어, 쌓여서 나일강 하류에 쌓여서 한, 한 여름이면 항상 홍수로 인해서 어, 그것으로 인해서 먹고 살아가는 나라가 사실은 이제 이집트입니다. 그러니까 이집트는 저 꼭대기 그 에디오피아의, 에디오피아의 고원에서 이제 유월경쯤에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하면서 어, 비가 엄청 내려서 홍수가 나면요, 이게 계속해서 흘러 내려가고 흘러 내려가서 어, 이렇게 계속해서 흘러 내려가면서 결국은 한 칠월경에 이 삼각주 지역까지도 몇 개월간 흘러내려가서 아, 십이월경에 땅을 경작하고 이제 농사를 지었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그래서 역사가 헤로도토스에 의하면 역사가 헤로도토스는 애굽은 거의 비가 오지 않는 나라. 애굽 땅은 거의 비가 오지 않아요. 근데 어떻게 살아가요? 애굽 땅이 아니고 저 꼭대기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에디오피아 고원이라든지 이쪽에서 홍수가 난 물이 몇 개월 흘러서 나일강의 범람을 일으켜서 그거로 인해서 먹고 사는 나라가 이제 이집트예요. 그러니까 사실 나라 자체는, 애굽 땅 자체는 비가 오지 않는 땅인데 위에서 너의 나라에서 멀리서 홍수가 내린 그것이 강을 따라 들어오면서 그 효과를 톡톡히 보고 살아가는 데가 이집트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 말씀에도 십 절에 보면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애굽 땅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그래서 여기는 이제 비가 오기를 기다리진 않아요. 거의 비가 오진 않으니까. 그런데 위에서 몇천 킬로, 한 오천 킬로 정도 떨어진 데서 홍수가 나서 그 나일강물이 계속 흘러내려서 자기 나라의 중앙으로 흘러가면서 그 물을 이제 어떻게 잘 관리하고 어, 그 물을 어떻게 잘 다스리느냐, 아, 이거에 따라서 이제 에, 이들이 잘 살아가는 삶이 되죠. 그래서 십 절에 발로 물을 댄다, 관개 시설을 얘기해 주는 것이고요. 그리고 수차를 만들어서 이제 농경지까지 수로를 연결해서 이제 끌고 가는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뭐, 이게 지금부터 어, 이때 당시 배경으로 본다면 뭐 주님 오시기 천오백 년이니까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경이니까 아, 이때 무슨 뭐 발전기가 있어서 혹은 무슨 뭐, 아, 그 물을 끌어들이는, 아, 뭐라 그래요?
물을 이렇게 끌어서 올리는 뭐 펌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재래식 양수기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죠. 그래서 이제 이들이 쓰는 것은 재래식 공법입니다. 물을 이렇게 발로 돌린다든지 손으로 잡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댄 것 같이 하였거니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 있으면서 이것을 어떻게 경험했어요? 종살이 하면서, 애굽 사람들의 종살이 하면서 이렇게 계속 애굽의 나일강의 그 범람한 물을 끌어들여서 그걸 갖고 벽돌을 만들고 그 물을 가지고 집을 만들고 벽돌을 해서 성을 쌓고 뭐 그런데 이들이 투자를 하면서 노역을 하고 수고를 하고 고생을 한 그런 나라가 바로 애굽에서의 삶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의 삶의 특징은 뭐냐면 어, 범람하는 나일강물을 어쨌든 인간적인 지혜와 어떤 노력과 이런 여러 가지 기술을 개발해 가지고 이 관개 수로를 잘해서 이것을 잘 관리하는 것이 이들에게는 최대한으로 중요한 과제였고, 자기들의 농, 어, 이곳에 있으면서 노예 생활하면서 이것을 계속해 수고하고 노력하면서 고생하면서 일을 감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일강 주변에 보면 이런 것들을 잘해서 농사를 잘 짓고요. 그래서 이렇게 벽화라는 이런 데도 보면 이렇게 풍성한 과일이 이렇게 맺어지고 이런 것들이 잘 됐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강조점은 뭐냐면 인간적인 지혜, 총명, 노력을 통해서 농사를 짓고 그렇게 해서 살아가는 것이 애굽의 삶의 특징이다. 그래서 너희가 그곳에 있으면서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 댄 것 같이 하였거니와. 그래서 계속 이들은 종생활하며 종소리, 아, 종살이하고 수고하고 막 그, 아, 위에 책임자들의 채찍질이 있었고 호령이 있었고 야단을 치면서 이곳에 종살이하면서, 종살이를 하면서 이렇게 고된 일을 하면서 아, 이 애굽 생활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비를 기다릴 필요가 없고, 그러나 나일강은 언제든지 범람을 하게 되고, 그래서 나일강을 불어들이기 위해서 이 넓은 땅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엄청난 수고와 노력을 감당하는 것이 애굽의 삶의 그들의 기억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 십일 절에 보면요. 십일 절에 그런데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가나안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그런데 이스라엘은 너희가 찾아 약속받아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은 그와 같지 않다. 그죠? 저 끝에 보면, 저쪽 끝에 보면 위에 조그만 게 호수처럼 보이는 게 뭐겠어요? 안 보이지만 대략 뭐로 보여요? 물이 보이잖아요. 그죠?
뭐겠어요? 통밥으로 이제 사해바다, 갈릴리 호수. 둘 중에 하나 찍어보세요. 예, 위에가 갈릴리. 그리고 밑에 큰 게 사해. 예. 그래서 위에 갈릴리, 갈릴리 그 위로 올라가면 여기서 이제 그 그들에게 있어서 어 이제 큰 헬몬산 혹은 헐몬산이라고 성경에도 나와 있고요. 헐몬의 이슬이 내려서라고 나오는 것처럼 헐몬산 있고, 그래서 거기서 비가 쏟아져 내리면 거기서부터 이제 물이 흘러서 갈릴리 호수 주변에, 그래서 이, 이, 이 헬몬산 혹은 헐몬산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내려오면서 갈릴리 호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계속 요단강을 따라서 골짜기가 있고, 그러면서 사해가 있고. 이 가나안 땅을 일컬으면서 이제 뭐라고 말을 했어요? 여기 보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헬몬산 혹은 헐몬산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산이죠. 해발 이천팔백십사 미터나 되니까 굉장히 높죠, 그죠? 우리나라에서 이천 미터가 되는 게 있나요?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없죠. 저 밑에 뭐 한라산도 뭐 어, 이천이 채 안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굉장히 높은 헬몬산은 그래서 눈의 눈산이고 흰산처럼 항상 보였고, 어, 노인 노인의 노인 머리처럼 이제 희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산인데, 저게 이스라엘에 있어서 젖줄처럼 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아, 우기 때 비가 쏟아지면 거기에 있는 물들이 계속해서 흘러서 이제 이거 지금 갈릴리 호수에서 찍은 건데요. 아, 밑에 흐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갈릴리 호수에서 아, 그래서 이 홀로 내려오게 되면서 이 주변은 이제 굉장히 풍족하죠. 그래서 아, 유대의 땅에서 이제 이스라엘은 북부 지역, 북부 지역이 굉장히 풍요롭고 어, 모든 이런 생산과 이런 거는 이쪽에서 굉장히 많이 나게 되면서 아주 평화롭고 그 다음에 풍부하고 물도 많고, 저 고기가 갈릴리 호수에서 많이 잡혀서 소위 베드로 고기라고 그러는데요. 어, 가서 여행하신 분은 드, 드셔보셨나요? 예, 뭐 그냥 그냥 고기 맛이죠, 뭐 그죠? 예, 뭐 특별한 별 맛은 없는데 주로 이제 베드로 고기라고 알려져 있는, 예, 일반적으로 갈릴리 호수에서 많이 잡혀지는 뭐 붕어 모양의, 예, 고기입니다. 근데 여기 에, 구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랬어요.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흐르는 땅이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말은 이제 뭐 물론 이제 가나안 땅의 기름짐과 풍요로움을 강조하는 말이기 때문에 에, 그 땅이 정말 그 기름지고 풍성한, 그래서 포도가 엄청나게, 특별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헤브론산 포도는 아주 유명하고 굉장히 크고 실하고 어, 그리고 열매가 풍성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다고 그래요. 헤브론산. 그래서 이, 이 젖과 꿀이 흐른다 이 말은 이제 가나안 땅의 기름짐과 풍요를 먼저 얘기하는 것이고, 어, 두 번째는 이제 말 그대로 젖과 꿀. 그래서 젖은 뭐예요? 밀크라고 그러죠. 우유. 그래서 이제 이곳에는 목축을 많이 하게 되니까 아, 목축을 해서 이제 젖을 짜게 되고, 어, 그 다음에 버터를 만들고, 그래서 어, 목축업이 잘 돼서 어, 양떼를 통해서 어, 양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우유, 버터를 많이 생산하는 곳이다. 그런 것이고, 또 하나 이제 에, 꿀은 어, 실제적으로 꿀 생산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여기가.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는 꿀이 유명한 토산품으로 알려져 있어서 어, 야산에서 아주 다량으로 이 축출되는 것이 이제 꿀이라고 해서 젖과 꿀이 흐른다라고 할 때 그냥 실제적으로도 우유, 버터가 많이 나는 그런 어, 가축들이 많이 되고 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꿀을 생산하는 야생 꿀을 많이 생산하는 곳이다. 근데 더 나아가서 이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것에 있어서 이스라엘에서 이제 그런 것도 나왔죠. 어, 여기 보면 이제 시벨라 유전, 그래서 이스라엘에 보면 여기에 유전도 이제 원유가 아, 이제 개발이 여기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발견이 됐고 이천팔 년도에 발견이 됐어요. 음, 그러면서 뭐 이 번, 삼 번, 사 번 여기에 보면 천연가스가 엄청나게 이렇게 아, 이스라엘 주변에 텔아비브가 있죠. 텔아비브가 이제 가장 그 유명한 그 대도시고요. 예루살렘은 이쪽에 종교적인 신앙적인 면의 핵심이라면 가장 큰 도시가 이제 텔아비브이고, 어, 그래서 이 주변에 이렇게 이런 것들이 많이 나서 그 뉴욕 타임즈에 의하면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에, 에, 이스라엘 연안에 가스가 많이 개발이 돼서 이거가 이제 완전히 다 개발이 되면 이 나라의 모든 그런 에너지가 자급자족되는 것이 이제 충분하고 주변에 있던 주변 국가들에게도 수출을 할 수 있어서 이천십육 년 구월에 에, 요르단 위에 국경에 있는 요르단에서는 이제 천연가스를 백 십오 년간 백억 달러 상당의 천연가스를 이제 아, 도입하기로 계약을 체결해놨다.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른다라고 하는 것이 에, 뭐 정말 맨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다고 그래요. 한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모세가 우리를 이쪽으로 젖과 꿀이 흐른다고 말했는데 왜 중동 지역에서 석유 안 나는 거는 이스라엘 땅밖에 없는 것 같다 이렇게 불평했다고 그래요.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보니까 석유도 있고 특별히 이 가스가, 천연가스가 주변에 많이 매장되어 있어서 어, 뭐 이런 면으로도 어, 풍요한 땅이다 이렇게 알려진 것이고, 그러나 이제 가장 영적으로는 아, 젖과 꿀이 흐른다고 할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땅이다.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면 어디든지 그것은 풍성한 곳이기 때문에 그 영적으로 우리에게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어쨌든 오늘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뭐죠? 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이 이스라엘 땅을 전반적으로 보면 저 위에 북부 지역에는 저렇게 헬몬산에서 내려오는 그런 아, 물과 강수량으로 인해서 어, 충분히 좋고, 그 다음에 중부도, 중앙 지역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남부 지역으로 내려오면 유다 광야 아, 그런 것들이 있어서 어, 이 이제 광야 지역은 이제 아주 굉장히 메마른 땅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 이제 비교한 거, 그, 비교한 것이 그거죠. 아, 애굽 땅의 삶은 그냥 자연적으로 물이 나일강이 흘러서 그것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너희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인간적인 지혜와 노력을 엄청 하며 너희들이 고생하며 살았던 것이 애굽 땅의 삶이라면, 너희가 들어간 땅은 그렇지 않다. 거기서는 뭐예요? 산과 골짜기가 있고 그러면서 무엇을 흡수해요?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다. 그래서 비가 오고 옴으로 인해서 이렇게 광야 같은 지역에서도 오아시스가 발견이 되고 물이 나와서 생활할 수 있고, 유대 광야뿐만 아니라 밑에 있는 뭐 네게브 사막이라든지 이런 데 남부 지역에 있는 그런 곳도 비가 와야만 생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른 비를 먼저 주셨죠. 이른 비는 지금처럼 가을에 내린, 양력으로 말하면 지금 시월 달, 십일월 달에 내리는 가을비가 이른 비입니다. 첫 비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른 비는 우리하고 좀 달라서 이른 비는 뭐예요? 이때부터 파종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봄과 같은 거라서 파종을 이때 하기 시작을 해서 씨를 뿌리고 그렇게 시작하는 것이 이제 이른 비입니다. 그리고 늦은 비는 삼, 사월, 우리가 말하는 봄비 같은 것인데, 그때는 수확을 앞두고 포도라든지 뭐 그 다음에 여러 그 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밀보리를 수확할 수 있는 수확 바로 직전에 내리는 비가 늦은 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 보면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그래서 오늘 여기를 보면서 가장 이제 하나님 백성들의 가나안 땅에서의 삶의 특징은 주님이 주시는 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흡수하고 그것을 받아서 생활하는 것이에요. 애굽 땅에서는 흐르는 강물, 나일 강물을 어떻게도 끌어들여서 노력하고 수고해서 어떻게 잘 해보는 것인데, 인간적인 어떤 노력, 수고가 강조가 된다면 이 가나안 땅의 특징, 이곳은 비가 비가 내리면 다 흡수해버리는 땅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른 비, 그래서 가을비 내려서 추수, 이제 파종을 하고 늦은 비를 통해서 추수를 하고, 파종도 하고 추수도 하는 이런 이른 비, 늦은 비를 때에 따라서 내려주셔서 그것을 흡수함으로 이제 농사도 짓고 목축업도 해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십이 절에 주님께서 친히 돌보아 주시는 땅이다. 하나님의 눈이 있어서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열왕기상 구 장 삼 절에 보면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써야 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서 힘써야 할 것들은 뭐예요? 여기에 십칠 절에도 경고를 했지만 여호와께서 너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가 내리지 아니함으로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것은 뭐예요? 너희가 내게 잘 순종하고 우상을 섬기지 않고 내게 잘 순종하면서 나와 친밀히 사랑의 관계를 계속 맺으면서 좋은 관계를 맺으면 내가 이른 비를 내리고 늦은 비를 내려서 너희들의 땅에 항상 풍성한 음식과 곡식을 공급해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주님의 약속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기억할 것은 뭐예요? 애굽 땅에서는 내 노력, 내 수고, 내 이거 뭐 이렇게 수차를 돌리고 뭐 발로 돌리면서 이렇게 수고해서 뭔가 얻을 것, 세상적인 방법에만 온통 신경 쓰는 것이라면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전혀 색다르게 하늘에서 주님이 직접 돌봐주시는데 좋은 것은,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래서 주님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 우상이 그 마음에 들어가서 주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관계 속에서 친밀하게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기만 하면 하늘문을 열어서 계속 비를, 늦은 비, 이른 비를 내려서 너희가 풍요하게 먹게 해주겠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조심할 것은 십육 절 너희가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이 미혹하고 돌이켜 다른 신을 섬김으로 그것에 절하고 보이는 우상이든 보이지 않는 우상이든 그것에 마음을 빼앗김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해서 하늘을 닫아서 비가 내리지 않으면 꼼짝없이 굶어 죽게 생기는 것이 바로 가나안 땅이죠. 그래서 한편으로 장점은 그냥 주님과 관계 좋기만 하면 이른 비, 늦은 비가 늘 내려서 사랑이 풍성한데 주님과 관계만 안, 안 좋으면 하늘이 딱 닫아가지고 비가 안 오니까 애굽 땅에서는 나일강이라도 있으니까 어찌 끄집어다 쓰면 되는데 여기는 비가 없어요. 비가 없기 때문에 이러면 살 수가 없는 것이다. 어찌 보면 오늘날 우리의 삶에 있어도 주님과 관계가 그래서 친밀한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교훈을 해 줍니다. 주님이 눈동자처럼 우리를 돌보시고 필요할 때마다 이른 비 늦은 비를 때에 따라 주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히브리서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힘쓸 것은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기만 하면 하늘을 열어서 늘 비를 내려서 풍요한 삶을 주시겠다는 약속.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것이고 오늘날 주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적용되는 삶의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힘쓸 것은 하늘에, 하늘을 닫아 비가 내리지 않도록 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 그 주님과의 관계와 우리 관계 속에서 친밀함으로 우리가 우상을 멀리하고 보이지 않는 우상들을 멀리하고 주님을 친근히 하고 사랑하는 것이 열쇠인 것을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대대로 애굽 땅과 이스라엘 땅에서 행하셨던 일들을, 역사를 저들이 기억하고 또 역사를 공부하면서 동일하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삶의 특징이 그러하듯이 주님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하는 삶을 위해서 저희가 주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고 주님과 사랑 관계가 친밀해져서 또 깊어져서 주님과 우리 사이에 어떤 가로막는 우상도 보이지 않는 우상이든 그 어떤 것도 주님, 범죄로 인해서 하늘, 하늘에 은혜의 단비를 내리는 하늘문을 닫히는 일이 없도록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주께서 복을 허락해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에 주님의 풍요를 누리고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